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븐틴 앨범 캐럿반을 세 장을 더 추가로 구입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열어볼 건데 그 전에 어제 제가 앨범 깡 영상 찍었는데 캐럿반 세 개 깐 게 영상이 앞부분이 날아가 버려가지고 그게 어제 올린 영상이 안 나와서 근데 이미 다 뜯긴 했지만 누구 나왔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슈아! 슈아가 나왔습니다. 너무 예뻐. 이렇게 예쁜 슈아 나와줬고 그 다음에 우지. 우지 너무 귀여워. 역시 이 우비의 소년 컨셉은 이렇게 후드를 뒤집어 쓰는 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우지 나왔고 도겸이 항상 나와주는 우리 도겸이. 도겸이 너무 예뻐요. 진짜 귀엽게 나왔어. 어떡해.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캐, 어이구, 캐럿반 랜덤 포카 자꾸 슈아가 써 랜덤 포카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디노. 디노가 어제 영상에서도 잠깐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중복이 세 장이 나왔습니다. 무려. 준이도 중복. 근데 예뻐. 예뻐서 그래도 중복, 중복만은 안 나오길 바랬는데 중복이 세 장 나왔는데 중복이 이렇게 나왔어요. 우지도 두 장 중복. 도겸 이거 너무 예뻐. 이 민규 이거 너무 예뻐요. 이 앞머리로 이렇게 커튼을 쳐도 예쁜 우리 민규. 정한이 이거 진짜 예뻐. 그리고 쿱스 이렇게 랜덤 포카는 나와줬고요. 어제 뽑은 거. 얘, 얘네는 일단 정리를 할게요. 아, 아니다. 이렇게 놓고, 놓고 할게요. 집이 시끄러워가지고 잠깐 영상을 껐다가 지금 다시 켰는데 어쨌든 어제는 이렇게 세 장, 요거 세 장, 캐럿반 세 장에서 여섯 장 앨범깡 했고 오늘 추가로 타워레코드에서 캐럿반 세 장을 구입, 구매를 해왔습니다. 원래 우메다에 있는 타워레코드에 갔는데 우메다 타워레코드는 앨범 전체 다 품절이어가지고 남바로 넘어가가지고 남바 타워레코드에서 사왔거든요. 근데 남바는 아직 재고가 꽤 남아있었고 그 앨범도 제가 직접 고를 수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직접 쌓여있는 앨범 중에서 가져온 거라서 뭐 누구를 탓할 수가 없는 그런. 그 요거 랜덤 포카, 요거 타워레코드 특전도 제가 뽑았는데 이건 아까 다 봤거든요. 근데 디노, 어제 나온 디노 승관이, 제가 승관이를 또 뽑았습니다, 여러분. 이 귤 탕후루 승관이, 이 민규, 이 민규 이 해맑은 웃음. 근데 약간 이 머리가 살짝 거슬리긴 하지만 그래도 예쁜 우리 민규. 이렇게 타워레코드 특전 포카 세 장 뽑아왔고요. 자, 이제 앨범을 열어봐야 되는데 제가 사실은 좀 참을성이 없는 여자라서 승관이 거는 메르카리에서 이미 사버렸어요. 승관이 이거 요거랑 바인더랑 이거 랜덤 포카 교벌 한 거를 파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거를 일단 산 상태인데 여기에서 또 나와주면 좋고 일단 승관이는 구해놓은 상태라, 상태라서 웬만하면 여기에서는 호시나 원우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니면 중복이 뜰 것인지 이거는 제가 직접 골라온 거라서 제 운명입니다. 잠깐만 이렇게 어? 지금 이렇게 얼핏 보이는 이 느낌으로 봐서 중복은 아닌 것 같거든요. 열어볼게요. 짠! 어! 중복이야! 우지야! 내가 골랐기 때문에 할 말은 없다. 너, 너는 아무 잘못이 없다, 우지야.
중복을 골라왔네요, 제가. 아, <laughs>
그냥 항상 나는 너무 형편이 없고.
너를 그렇게 너 자신을 그렇게 미워하지 마.
어, 너가 왜 스스로 형편이 없다 생각해?
너 왜 형편없어? 아니,
아니야, 나 형편없지 않아.
네 자신 믿어.
너 가치 있어.
아 포카만, 포카만은 제발 열어볼게요, 여러분. 아 진짜 내 손으로 중복 뽑아오다니 진짜 아 어이없다. 열어볼게요. 짠! 어, 쿱스, 잠깐만, 이 쿱스 기억이 안 나지만 이건 어, 아, 어제 뽑았던 포카에서 이 쿱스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잠깐만요, 한번 확인해볼게요. 아 제발 중복은 어 달라요, 달라. 어제 뽑은 거랑 다른 쿱스가 나왔고요. 아휴 모르겠다. 이제 내가 뽑아서 누구를 탓할 수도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어. 근데 애들이 다 예뻐서 어쨌든 쿱스. 짠! 아 우지! 우아해 우아해. 오늘따라 옆집 분이 되게 시끄러워가지고 어쨌든 다시 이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볼게요. 누가 나올까? 디노! 너무 예뻐. 이 디노 진짜 완전 귀여워. 역시 요거는 요거를 뒤집어 써줘야 돼. 그래야 귀여움이 한층 더 나타나는. 자, 다음에 오늘 추가로 구매해온 캐럿반 첫 번째 랜덤 포카의 마지막. 누가 나올까? 호시! 미쳤어. 호시야, 호시가 드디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 어제 앨범 여섯 장 깔 동안 한 장도 안 나왔던 우리 호시가 드디어 나와줬군요. 너무 예뻐. 고마워. 나와줘서 고마워. 어쨌든 추가로 구입한 캐럿반은 우지. 중복이었지만 내 손으로 잡은 중복 우지가 떴고요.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중복이, 중복을 피하려면 타워 레코드에서는 무조건 열세 장을 한 번에 주문을 해야 하거나 따로따로 구매를 하면 중복이 뜰 수밖에 없어. 당연한 거야. 어떻게 중복이 못 뜨겠어. 잠깐만, 이것도, 아, 잠깐만, 이거 왠지 어떡해요, 여러분. 이게 이거 슈아 같아. <laughs> 아, <laughs> 아니 슈아가 싫은 게 아니라 내 손으로 추가로 세 장 구매해와가지고 다 중복을 뽑아온 게 너무 웃겨가지고 슈아, 슈아가 나와줬습니다. 슈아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내가 내가 나쁜 년, 아, 나 나쁜 년이 아니.
그냥 항상 나는 너무 형편이 없고.
너를 그렇게 너 자신을 그렇게 미워하지 마.
어, 너가 왜 스스로 형편이 없다 생각해?
너 왜 형편없어? 아니,
아니야, 나 형편없지 않아.
네 자신 믿어.
너 가치 있어.
내 똥손에 욕해. 저 정말 되게 신중하게 골라왔거든요. 너 어떻게 이럴 수가. 포카는 중복이 안 뜨길 바라면서. 짠! 도겸이 이거 중복! 중복 도겸! 짠! 어! 도겸이 이건 없었어요. V 도겸이. 짠! 어! 진짜 오늘 안 나와. 이 포카, 포카에서도 안 나오면 진짜 울 뻔했는데. 하, 원우가 나와줬습니다. 이거 따봉 원우. 귀한 따봉 원우 너무 귀엽네요. 어, 그럼 여기에서, 아, 근데 혹, 승관이는 제가 이미 메루카리에서 샀기 때문에 메루카리에서 사기 잘한 것 같아요. 내 손으로 뽑을 리가 없지. 에휴. 아, 어떻게 그렇게 고심고심 해가지고 하나하나 막 사이에 있는 것 중에서 골라왔는데 어떻게 중복을 뽑았지? 나 진짜 웃기. 아, 아닙니다. 더 이상 말하지 않을게요. 짠! 쿱스 이거 어제 뽑은 쿱스 같은데 쿱스 중복 괜찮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나왔고, 아 근데 할, 할 말을 잃었다. 잠깐만, 이거 이 다시 제가 생각해도 <laughs> 어떻게 또 야무지게 이렇게 중복을 뽑아왔냐 진짜. 아휴 세상에 진짜. 그러면 아니 이렇게 된 거 나머지 한 장 도겸이면 진짜 웃기겠다. <laughs> 지금 아 이럴 수가. 아, 호시랑 원우 나오길 바랬는데 남은 한 장은 제발 호시 원우 둘 중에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의 중복은 용납, 아니 호시 원우 아니어도 되니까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제발 제발 부탁이야. 야 이 똥손아 잠깐만 느낌이 아니야 도겸이는 아니 모르겠어요. 저 어, 아닌 것 같은데 누가 원우 나와줘. 어떡해 고마워. 원우가 진짜 효자다. 아니 그러면 이번에 잠깐만 아직 포카를 안 보긴 했는데 아 진짜 여기서 원우가 나와주면 세상에 고맙다 진짜. 나 그러니까 도겸이가 싫은 게 아니라 여기서 도겸이 나오면 진짜 나 울 뻔했잖아. 중복이 이렇게 뜰 수가 있나 싶은 거지. 중복이 뜬 게 아니라 내가 내가 가져온 거니까. 오늘 여기다 놓고 하, 세상에 내가 생각해도 너무 아니 어쨌든 원우가 나왔으니까 만족. 잠깐만 포카 어디 갔어? 어 포카 뺀 거 어디다 놨지? 아, 예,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 여기다 여기다. 자 그러면은 이게 진짜 마지막이거든요. <laughs> 여기서 지금 호시가 제가 앨범 총 아홉 장 까는 동안 요거 포카 한 장 나왔거든요. 이 호시가 나와줘야 돼. 승관이는 이미 샀기 때문에 제발. 짠! 어 버리! 이거 완전 귀엽다. 버논이가 나왔고요. 자, 짠! 어! 명호! 어 이거 완전 이쁘다. 이거는 다리인가요? 이게 뭐, 이거 다리야? 뭐야 이거? 어쨌든 명호 나왔고요. 짠! 어, 이 뭐야 이거 하트! 하트 그림 들고 있는 이 원우. 야 아니 원우가 효, 이번에는 아, 원우야 고맙다 진짜. 나 너 아니었으면 완전 진짜 울뻔. <laughs> 마지막 이거 호시, 제발 호시였으면 좋겠지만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짠! 정한이, 이거 정한이 중복이기는 한데 제 주변에 정한이 저기 최애 정한인 애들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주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오늘 깡을 정리를 해보자면 어제 깐 캐럿반 슈아 우지 도겸이에서 오늘 슈아 우지 중복 내가 골라 내가 직접 골라온 앨범 중복 두 개 나왔고, 근데 포카는 그래도 중복이 많이 없었고 원우 마지막에 연계 원우가 나와줬고 이제 호시만 제가 메루카리에서 사면 되겠네요. 승관이는 샀고, 그리고 포카가 최 이렇게 원우 이쁜 거 나와서 또 원우랑 호시 이렇게 나와줬다는 거. 이, 이, 이게 너무 예뻐요. 어쨌든 감사, 뭐 나와준 거에 감사해야지 뭐. 어쨌든 이렇게 저의 앨범 깡을 마칠게요. 더 이상 추가하지 않겠습니다. 돈이 없어 이제. 이제 자제해 제발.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